아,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아, 무척 습하고 더운 날씨였습니다. 어, 여기 오니까 이제 성도님들이 가끔 물어보는 말이, 아, 목사님 제주도 날씨에 적응 잘 했습니까? 이렇게 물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제주도 날씨 이렇게 좋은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근데 지난주에 어, 날씨가 덥고 습하니까 하루에 세 번씩 찬물로 샤워하면서 지냈거든요. 아, 이게 진짜 어, 제주도 날씨구나, 그걸 경험을 했습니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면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또 아, 속으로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아이고, 아직 목사님 멀었습니다. 태풍을 경험하셔야 진짜 제주도를 경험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어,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게 되어 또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지난주에 제가 조금 무거운 말씀을 좀 전달한 것 같아서 오늘은 좀 가볍고 쉽게 어, 말씀을 좀 증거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최선을 다했는데 아, 잘 모르겠습니다. 제 자체가 좀 무겁고 좀 재미없는 사람이잖아요. 예, 좀 이렇게 뭐 째려보지 마시고, 저도 이제 아직까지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이렇게 쳐다보시면 주눅이 들어서 째려보지 마시고 그냥 좀 재미없다 싶으면 차라리 눈을 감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주무셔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어, 신학교 시절에 그 신학생들은 질문이 참 많거든요. 어, 그런 질문 가운데 이제 저 자신을 많이 괴롭혔던 그런 질문 하나가, 아, 이 세상에 선한 사람이 왜 그런 아, 고통을 당하는가라는 그 질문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질문이고 쉽게 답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이 문제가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어, 그라이나흐라고 하는 독일의 어떤 신학자가 이 문제에 관해서, 관해서 책을 하나 썼습니다. 이제 일 차, 이 차 세계 양차 대전을 거치면서 왜 이 세상에 악한 일이 이렇게 많이 벌어지고 이렇게 많은 고통스러운 일이 있는가라는 그 질문이 이 신학자를 따라다닌 질문이었습니다. 말년에 책을 하나 내고 그 책의 마무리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가면 하나님께 가장 먼저 물어보고 싶은 말이 있는데, 왜냐하면 그것은 왜 이 세상에 고통이 있습니까? 라는 그 질문을 가장 먼저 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책 한 권을 써놓고 마지막에 넋두리 하듯이 이런 답을 하는 것을 보니까, 야, 이것이 정말 왜라고 묻는다면 끝이 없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결론을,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톨스토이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그런 짧은 소설을 읽으면서 아, 질문을 한번 바꾸어 보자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어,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 미하일이라고 하는 천사가 있었습니다. 이 천사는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이 세상에서 죽은 영혼이 있으면 그 영혼을 하나님께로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어, 사역을 하는 그런 천사입니다. 하루는 이 미하일이 죽어가는 한 여인의 영혼을 하나님께 데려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영혼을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이 여인이 너무 불쌍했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을 잃은 지 얼마 되지 않았고, 그리고 너무나 가난했고, 이제 막 출산해서 두 딸이 태어났는데 이 여인의 영혼을 데려가 버린다면 이 두 아이는 도대체 어떻게 살아란 말인가? 왜 이런 기구한 운명을 이 여인은 타고났단 말인가? 너무 괴로워서 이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말해서 자신의 본분을 잊어버린 채 그냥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 미하일은 하나님께로부터 벌을 받아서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이 땅에 떨어집니다. 이 세 가지 질문에 답을 찾는다면 내가 다시 하늘로 올라올 수 있을 것이다. 사람의 마음에는 무엇이 있는가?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질문에 답을 찾아오너라 라는 그런 명령을 받습니다. 미하일은 한겨울에, 러시아의 한겨울입니다. 아무것도 하나 걸치지 않고 맨몸으로 이 세상에 떨어집니다. 미하일을 가장 먼저 발견한 사람은 구두 수선공, 수선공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시몬은 가난했기 때문에 이 러시아의 한겨울을 이겨내기 위해서 가죽 외투가 필요한데 그것이 한 벌밖에 없었습니다. 외상도 많이 밀렸습니다. 오늘은 외상값을 받아서 이 낡아 빠진 이 어, 외투 대신에 또 하나의 두툼한 외투를 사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외상값을 받으러 갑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한 푼도 받지 못하고 되돌아옵니다. 얼마나 실망하고 낙심했겠습니까? 컴컴한 밤에 교회 옆에 한 청년이 벌거벗은 채 벌벌벌 떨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옷을 벗어줍니다. 자신의 그 낡고 낡은 외투를 벗어줍니다. 그리고 그 불쌍한 청년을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부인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돈도 못 받은 이 상태에서 또 한 명의 거지를 데리고 오다니 너무 화가 나서 잔소리를 퍼붓고, 그러한 가운데 어쩌다가 가죽 옷을 입고 있는 불쌍한 그 청년을 보게 됩니다. 그 청년을 보자 이 부인은 이제까지 험상궂었던 모든 말, 말을 그치고 얼굴을 다시 평상시 그런 얼굴로 되돌리면서 웃으면서 마지막 남은 빵 한 조각으로 그 청년에게 상을 차려줍니다. 그 상을 받은 미하일은 가만히 미소를 떠올립니다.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만일 이 시몬과 시몬의 부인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벌거벗은 채로 벌벌벌 떨고 있는 거지 미하일을 본다면은 왜 저 청년은 저런 죄를 지었을까? 왜 저 청년은 저런 운명을 타고났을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불쌍한 채로 죽어야만 하는가라고 하는 이 중요한 시기에 왜라는 질문을 했다면은 아마 이 미하일을 구제하지 못했을 겁니다. 바로 그 시각에 시몬과 그의 부인은 가슴 속에 있는 사랑을 느꼈습니다. 연민을 느꼈습니다. 비록 가난했지만 자신이 낡은 외투 하나밖에 없었지만 그 외투를 벗어주는 마음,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빵을 거지 청년에게 아낌없이 내어주는 그 험상궂었던 여인의 얼굴을 보면서 아, 미하일은 가슴 속에 사랑이 있구나. 하나님의 첫 번째 질문을 찾아내었습니다. 지금도 시각장애인은 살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겠지요. 우리가 아무리 상상을 해도 그분들이 어떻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지 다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일도 굉장히 제한적일 것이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어렵게 살아갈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는 아마 그 시각장애인이 더 어렵게 살아갔을 겁니다. 그 당시에는 아마 구걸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을 겁니다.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는데 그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인 그 사람을 발견한 것은 제자들도 아니고 주위에 있는 무리들도 아니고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시각장애인이 구걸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질문하는 것은 예수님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 말합니다. 랍비여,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 된 것은 자신의 죄입니까? 아니면 그도 저도 아니면 그 부모의 죄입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은 모든 그런 육체적인 고통은 다 죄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엄마의 뱃속에서도, 아기도 엄마의 뱃속에서도 죄를 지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태어나기 이전, 이 어, 생에 태어나기 전에도 사람은 죄를 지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것은 그 사람의 죄다. 그리고 그도 저도 아니면 자신의 부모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났을 것이다. 이런 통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학적으로는 맞지 않는 그런 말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이런 고통을 겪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원인을 묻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시각장애인의 입장에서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시각장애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조차도 힘들고 서럽고 또 어려운 일인데 자신에게 죄인이라고 하는 딱지를 붙이고 그것에 관해서 옆에서 눈에 어, 바로 들리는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토론하고 있는 이 현상을 도무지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알 수 없는 질문, 아무리 대답해봐야 알 수 없는 왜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계속 묻는다면 이 세상의 문제는 조금도 해결되지 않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원인을 물었습니다. 왜 이 사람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굉장히 오해하기 쉽습니다. 이 사람이나 또 부모의 죄가, 이 사람이나 부모가 죄인이 아니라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죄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시각장애인이 된 것은 바로 이 사람의 죄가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이유를 찾아야 될 것이 아니라, 그런 질문을 해야 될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것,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난 그 목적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 이 사람이 이런 고통을 당해야만 합니까? 라고 질문을 골백 번 해봐야 해답은 찾을 수 없습니다. 알 수 없는 것은 알 수 없는 채로 두고 이 사람이 도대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방법이나 길은 또 어떻게 그 사람들을 도울 것인가 라고 하는 그 질문을 바꾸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바꿀 수가 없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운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남자로 태어난 건 제가 바꿀 수 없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었겠습니까? 하지만 바꿀 수 없습니다. 제가 가난한 집안의 자녀로 태어난 것 바꿀 수 있습니까? 바꿀 수 없습니다. 제가 부자로 태어났다 한들 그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원인을 찾아야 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가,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운명이라고 하는 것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운명의 원인을 찾는데 에너지를 쏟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우리의 생각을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살고자 하는 열정과 에너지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이 열정과 에너지를 가, 가지고 운명에 압도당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열정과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갈 때 운명이 만들어 놓은 중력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묶어두려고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이 열정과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갈 때 조금씩 이 운명이 끌어당기는 힘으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삶에 대한 열정과 에너지는 어디에서부터 나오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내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아는 데서부터 나옵니다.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 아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열정과 에너지가 나옵니다. 이것을 우리가 소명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대법관을 지낸 한 분 중에 장애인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다리를 절었기 때문에 냉대와 서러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자신의 이 불행한 운명을 보면서 내가 도대체 왜 이렇게 불쌍한 모습으로 태어났을까? 왜 날 때부터 나는 이 모양일까? 나는 이렇게 계속 살아야만 되는가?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신문을 보게 되었는데 그 신문에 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판사로 임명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사를 읽고 나서 이분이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나 같은 사회적 약자가 법관이 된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법관이 된다면 내가 나와 같은 사회적인 약자를 내가 많이 도와줄 수 있겠구나. 거기에서 자신의 소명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법대에 가고 사법고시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판사가 되고 싶었지만 판사 임용을 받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판사는 현장에 나가야 될 일이 있는데 그런 불편한 몸으로 당신이 어떻게 현장에 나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판결이었습니다. 너무나 좌절되었죠. 그런데도 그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 있다라고 하는 그것을 붙잡고 계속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우여곡절 끝에 판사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서울 쪽에는 근무를 할 수 없어서 계속해서 지방에서 판사로 임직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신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소명임으로 내가 정말 잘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사회적인 약자를 위해서 판결을 할 수 있을까? 도울 수 있을까? 양심껏 판결할 수 있을까? 어, 그런 문제를 가지고 계속 판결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 모든 것들을 인정받아서 대법관의 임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퇴임을 하고 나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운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운명이 잡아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주신 그 소명을 붙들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을 발견하게 될 때 사람은 그 운명이 끌어당기는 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사람을 만났습니다. 왜 이 사람은 이런 운명으로 살아야 되는가? 왜 이 사람은 죄인인가? 왜 이 사람은 계속해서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는가라는 그 질문을 던진다면 아무도 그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도울 수 있는 길도 발견할 수 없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바닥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앉으셔서 자신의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으로 진흙을 오물조물 만져서 그 사람에게 아주 정성스럽게 발라줍니다. 이 장면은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바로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에 하셨던 하나님의 그 모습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진흙으로 자신의 손으로 오물조물 만져서 가장 좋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호흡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으로 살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흙으로 새로운 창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에게 새로운 시각을 부여해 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흙을 바르다라고 했는데 이 바르다라고 하는 단어는 에피크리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에피는 위에라는 뜻이고 크리온은 바로 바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붓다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름 부은 자라는 뜻이죠.
예수님께서는 메시아, 기름 부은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사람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예수께서 다시 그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예수님은 그에게 말을 합니다. 실로암이라고 하는 못으로 가서 그 진흙을 씻어낸다면 눈을 뜨게 될 것이다. 실로암은 무슨 뜻입니까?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한다면 금방 생각나는 단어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바로 보냄받은 자이다 라고 하셨거든요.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한 사람을 세상으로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인 예수님의 그 말씀을 그대로 실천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 듣고 생각해서 깨닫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그것을 실행에 옮길 때에 우리는 그 정확한 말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 되었던 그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으로 옮겼을 때 자신의 모든 것이 변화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미하일 천사는 사람의 가슴 속에 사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갑니다. 어느 날 부자가 찾아왔습니다. 좋은 가죽을 들고 왔습니다. 이 가죽으로 좋은 신발을 하나 맞춰 주십시오. 미하일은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죽 구두를 짓는 것이 아니고 샌들을 맞추었습니다. 러시아는 장례를 할 때 고인에게 이 샌들을 심겨주는, 신겨주는 그런 관례가 있다고 합니다. 며칠 뒤에 그 부자에게서 하인이 와서 이제 그분이 돌아가셨으니 구두가 아니라 샌들을 맞춰 주십시오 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때 미하일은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사람은 한치 앞을 볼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보니까 사람은 한치 앞을 내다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한치 앞을 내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해야 할 일도 다 못하는데 한치 앞을 내다볼 필요가 도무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이 시각장애인을 만나서 그들을 돕기에도, 그를 돕기에도 정말 부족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만나고 우리의 가족을 만나고 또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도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한치 앞을 내다볼 필요가 있을까요? 제가 화요일이 되면 이번 주에 해야 될 일을 머릿속으로 가만히 정리를 합니다. 이번 주는 꼭 이러한 일을 해야 될, 되겠다. 몇 주 동안 그렇게 했지만 단 한 번도 그 모든 것을 완수해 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이번 주에는 꼭 가족에게 전화를 해야지. 이번 주에는 이제까지 쌓였던 그 사람과 화해를 해야지. 이번 주에는 정말 이게 중요한 일이야. 꼭 해야지. 오늘 꼭 해야지. 그런데 다 못하고 지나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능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한치 앞을 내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만나는 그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고 오늘 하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일을 완수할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 바로 우리 인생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어느 날 귀부인이 마차를 타고 왔습니다. 두 아이가 내렸습니다. 두 아이에게 좋은 신발을 맞춰 주십시오. 그런데 한 아이가 절고 있었습니다. 그 두 아이는 예전에 자신이 거두어 가야 되었던 그 여인의 영혼의 그 여인의 바로 두 아이였습니다. 그 당시 미하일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 엄마를 지금 데려간다면은 사람은 이 두 아이는 도대체 어떻게 살아간단 말인가? 아무도 돌봐 주는 사람이 없는데 이 엄동설 안에 굶어 죽을 텐데 나는 도저히 할 수 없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가혹한 운명을 이 두 여자아이에게 준단 말인가? 그리고 하나님께로 되돌아갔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음씨 좋은 그 가슴 속에 사랑 가득한 한 여인을 준비 예비시켜서 그 두 아이를 키우고 먹이고 성장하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그때 미하일은 깨닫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주위의 시각장애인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왜 저 사람은 이런가? 왜 또 내 운명은 이런가?
라고 거기에 답을 찾으려고 해봐야 그 답을 결코 찾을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살아갈 에너지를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이유를 주신다면, 그것을 발견하게 된다면 모든 인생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깨닫게, 어, 깨닫게 됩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시고, 보냄을 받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어 주시고, 소명을 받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시는 것은 한치 앞을 내다보면서 예측하면서 왜라는 수많은 질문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우리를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일, 우리가 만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사람이 사람답게 또 자신의 소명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운명은 이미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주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이웃에게 던지는 말 한마디 한마디, 그것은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내 인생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고 내가 내 인생을 더 잘 살기 위해서 하는 모든 일들도 바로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늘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